예, 여러분들 지난 이월에 이후로 우리가 총선 이후에 대학로에서는 집회를 재개했지만은 이 광화문 종로로 온 거는 이번에 오늘 처음이죠. 대학로하고도 많이 느낌이 다르죠, 확실히 종로에서 보니까. 역시 집회는 광화문이나 종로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예. 저는 첫 집회였는데 어, 우리가 늘 해왔던 박 대통령 석방과 그리고 소녀상 철폐, 거짓 소녀상 철폐, 그 두 가지를 합쳐서 나름대로 균형 있게 잘 됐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오다가 속보를 보니까 오늘이 그 노무현 뭐 주기 몇, 몇 주기라고요? 구, 구 주기인가요, 오늘? 십 주기요? 아, 십일 주기인가 뭔가 그런데, 어, 그 미통당의 주호영 원내대표가 이제 봉하마을 가서 노무현에 엎드려 빌면서 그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도 사면시켜달라 이렇게 이제 구걸을 했습니다. 아, 근데 자꾸 나는 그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명박하고 엮이는 게 완전히 달라요. 이, 이 완전히 이, 이, 이 성격이 다르거든요, 이거는. 그리고 노무현하고도 또 엮었는데 노무현은 권양숙이 청와대에서 현찰로 백만 달러를 받았어요. 권양숙이 직접. 그리고 노무현 아들이 투자 명목으로 오백만 달러를 받았어요, 직접. 그리고 자꾸 노무현하고 또 엮어온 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노무현 가족의 돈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그리고 경제공동체는 노무현과 권양숙이 대법 판례상 경제공동체예요. 네, 부부는 대법원 판례상 경제공동체고, 가정부하고 가정부를 부리는 사람은 경제공동체란 판례가 없는데 최서원과 지금 경제공동체로 묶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박 대통령이 얘기할 때 노무현하고 엮어도 안 되고 이명박하고 엮어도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엮어서 구걸을 했더니 역시 저 친문의 핵심 세력인 김두관이 호통을 치면서 어디다 대고 뇌물을 먹고 국정농단 일삼은 자를 사과 반성도 없이 사면시키냐? 일단 사과 반성부터 하라. 이렇게 치고 나오게 돼 있다는 말입니다. 문재인은 자기도 감옥 갈 거니까 풀어주고 싶어도 그쪽 지지층 자체가 사면을 시켜주려면은 반성문 열 장 써라 이렇게 요구가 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마 만약에 이대로 대법에서 삼십 년 그냥 유죄 확정돼서 사면 논의하면은 조중동부터 좌익, 친문, 그리고 이쪽에 오른쪽에 있는 바로 지금 오늘 얘기한 주호영 같은 자, 김종인 같은 자가 박 대통령에게 반성문 쓰라고 어마어마한 협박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은 반성문을 쓸 리가 없기 때문에 그럼 사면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래서 그 방법은 어렵다는 거예요. 오늘 이 노무현 그 추기 때 미통당의 원내대표 하는 행태로 봤을 때 바로 아까 제가 종로에서 말씀드린 거랑 똑같잖아요. 저런 문제가 터진다고. 사과를 할 일도 없고 사과도 안 하실 분에 대해서 사과를 미끼로 자꾸 사면 얘기한다는 거는 그건 그냥 협박밖에 안 되는 겁니다. 역시 우리가 택한 방법, 진실의 칼로 그냥 목을 베면서 나오는 게 그걸로 그냥 문 자체를 베버리고 걷다 집어넣은 자들 베면서 나오면 되지 뭘 그렇게 힘들게 너절너절하게 나오겠어요. 어? 이명박은 사과하고 나올 거예요. 이명박은 엎드려 삼보일배하고 나올 겁니다. 그러면 그 알아서 나오라는 거고, 그 사람은. 박 대통령은 그렇게 안 나오실 거기 때문에 우리가 만들어드리는 진실의 칼로 다 감옥을 때려 부수면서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방법이 맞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점점 점점 더 칼을 더 예리하게 만들 거니까 그걸 이제 우리가 더 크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네, 오늘 종로 첫 집회 성공적으로 마쳤고요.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진실이 곧 희망입니다. 여러분들이 희망이고.